사막여우 등장! 우와, 신난다. 나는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이 제일 좋아. 안녕, 나는 이집트 사막에 사는 귀염둥이 사막여우야. 내가 사는 사막에는 이렇게나 커다란 모래 언덕으로 가득 차 있어서 매일매일 모래 미끄럼틀도 탈 수 있다고. <laughs> 오늘은 내가 킨더리뷰 친구들에게 내가 살고 있는 이집트 사막을 소개해줄게. 이 모래 언덕을 지나면 아주 아주 멋진 곳이 있어. 같이 가볼래? 내 친구를 소개할게. 나와 함께 사막에 살고 있는 낙타야. 낙타는 등에 멋진 혹이 달려있고 모래가 들어가지 않도록 긴 속눈썹과 콧구멍도 열고 닫을 수가 있어. <laughs> 정말 재미있는 친구지? 낙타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찾는 멋진 곳에 도착할 거야. 조금만 더 힘내자. 낙타야, 같이 가! 드디어 도착했다. 이야, 언제 봐도 멋져. 여기는 이집트에서 가장 멋진 피라미드가 있는 곳이야. 저기 보이는 뾰족뾰족 세모난 건축물이 바로 피라미드지. 피라미드가 얼마나 멋진지 조금 더 가까이서 볼까? 우와, 정말 멋지다. 사람의 머리에 사자의 몸, 피라미드를 지키는 수호신 스핑크스야. 이집트의 왕들을 지켰다는 전설의 동물이지. 우리는 지금부터 이 스핑크스를 지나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가 볼 거야. 쉿, 스핑크스가 깨어나지 않도록 조심조심 따라와야 해.
우와, 피라미드 안에는 이렇게 비밀의 방으로 가는 길이 있었구나. 벽에 멋진 벽화도 그려져 있네. 킨더리베 친구들, 피라미드는 이집트의 왕이었던 파라오의 무덤이라는 것을 알고 있니? 무덤이라니 조금 무섭긴 하지만 용기를 내서 들어가 보자. 우린 할 수 있어. 이집트의 왕 파라오. 이집트의 왕들은 이렇게 화려한 모자와 장신구들을 하고 있었구나. 어? 저기 반짝이는 건 뭐지? 우와, 투탕카멘의 가면이잖아. 금으로 만들었나 봐. 반짝반짝 정말 멋지다. 음, 조금 무서운걸? 여기가 파라오의 관이 있는 방이구나. 저기 돌로 만든 사람 모양의 석간 안에 미라가 있는 걸까? 으, 으아, 미라다! 휴, 겨우 밖으로 나왔네. 킨더리베 친구들, 피라미드 안에 들어가 보니 어땠니? 어, 나는 조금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재미있었어. 내가 사는 이집트에는 이렇게 멋진 곳이 많이 있다고. <laughs> 신나게 사막여행을 하다 보니 벌써 돌아갈 시간이네. 난 이제 다시 모래 언덕을 넘어 집으로 가야겠다. 다음에 내가 사는 이집트로 또 놀러 올 거지? 그럼 킨더리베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